반바지인데 여기 지퍼가 떨어져 버렸어요. 그래 버릴 수도 있는데 <laughs> 이거 고쳐보려고 여기 태국에 여기 laundry 하는데 빨래 방이 많은데 왔거든요. 따라오라네요. 이런 고양이. 야. 아, 여기 수선도 하시나 보다. 엄청 많아. 여기서 고치시나 보다.
โอเค รอแป๊บนึงค่ะ
โอเค นั่งขายอยู่โต๊ะก็ได้
너무 고마워가지고 <laughs> 마실 거 하나 사다 주려고요. 골라가지고 거기 같이 일하는 친구들 먹으라고 주려고. <laughs> 빨래를 이렇게 하는 데가 많은 것 같아요. 키로에 한 40밧 정도. 여기 안전하네요. 안 하면 되는데. 빨래해서 보면 이렇게 옷을 다리기도 해요. 티셔츠까지 이렇게 다 다려가지고 딱 주는데 너무 좋더라고. 한 키로에 40밧 정도. 주스인데 <laughs> 저도 하나 샀어요. 달달하니 맛있네. 세탁을 하고 3일 내 자연 건조는 30밧이고 7시간 건조기를 쓰겠죠. 그럼 50밧이네. 분들 진짜 너무 착하시고 <laughs> 고마운 것 같아요. 이게 관광객들 대상으로 하는 이렇게 도심의 카오산로드나 이런 데는 좀 많이 <laughs> 다를 대로 다르셨지만 <laughs> 저 오래된 바지 <laughs> 지퍼 하나 고치겠다고 여기 와가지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데려다 주시고, 예. 가격도 50밧이면 한 2,500원? <laughs> 2,000원? <laughs> 엄청 싸시네. 한번 봐야겠다.
<laughs> ใส่แค่
아, 이게, 예, 요거를 뜯어가지고 지퍼를 새로 달아야 되는 일이 많거든요. 예. 색깔도 지퍼가 이렇게 딱 맞는 거를 구해 오셨네요. <laughs>
ที่การให้หมู่เบิ่งอีก
TV도 보시면서 좀 옷도 만드시나 보나? 기술이 좋아 보이네. 야, 재단사.
ไทยทอก็ยังไงบ้าง ไปญี่ปุ่นกับเกาหลีปะ
다 뜯으셨어. 이런 바지 사고 싶어서 없더라고요. 많이 찾아봐도.
เออบอกสู่ หมู่ฟังพร้อม ขอเงี้ยบ่
그래서 고치고 싶었어. 이거로 진짜 먹고 사셨겠죠. 예. 세월이 참.
เออ ผู้บ่าวหอมแต่เนาะผู้บ่าวนี่เนาะฮะญี่ปุ่นภาษาบ่ได้ปะ
목조 건물이네요. 아저씨 일하시고 아줌마도 일하시고 저는 구경하고. 예, 일이 많아요. 예, 일이 많네. 지퍼 하나 바꾸는데 일이 많네. 실밥까지 깨끗하게 제거해주신. 오, 새 옷이 됐어. <laughs> Very nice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
ค่ะ
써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이거 고치는데 50바트는 진짜, 예, 돈을 아껴 써야 될 것 같아. 50바트밖에 안 하네. <laughs> 됐다. One 너티? 태국 와서 이번에 처음 먹네. 예, 바나나 팬케이크죠. 기름을 엄청 많이 부으시네. 깔끔하게 하신다. 손기술이 진짜. 반죽. 오, 이거 집에서 엄청 많이 해오셨네. <laughs> 오, 이렇게까지 늘어나? 아, 진짜 엄청난 기술이다 이거 진짜. 기름까지 쫙 뿌리시고.
먹기 좋게 잘라주시고. 초코 시럽에. 와, 연유. 비주얼 벌써. 50바트이네. 예전에 30바트인가 40바트에 사 먹은 것 같은데. 내가 너무 관광객처럼 보이나? 아니면 다 올랐겠죠? 네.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바나나 팬케이크. 반죽이 엄청 얇다. 와, 맛있어. 진짜 맛있다. 아, 근데 이 바나나 팬케이크 하나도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었어. 파야타이라는 공항철도가 끝나는 지점인데, 태국에서 가난한 사람들이 보면 그 철길 주변이나 물가에 살거든요. 바닷가가 아니라 그런 하천 같은데. 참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는 길거리죠. 바로 옆에는 이런 엄청난 고층 빌딩이 들어서 있고, 그래도 이 타워빈이 들어있네요. 태국 방콕의 주요 대학에 이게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. 정말 괜찮은 머신인 것 같아. 커피 만드는 기술력도 좋고, 한국에도 이런 게 있나? 들여오면 좋을 것 같아. 방콕에 보면 저렇게 건설 노동자들은 대부분 가난한 미얀마나 캄보디아 출신들이 많아요. 건물을 방콕의 중산층들이 짓진 않죠. 보면 여기 이렇게 그 미얀마 같은 데 가면 많이 발라져 있는 하얀색 가루 같은 거 많이 바르고 있어요. 하나 먹어야겠다.
ไอ้ยุบ ไอ้แข็ง ไอ้ก็จะถ่ายรูปเนี่ยเด้อ
하나 먹어야겠다. สวัสดีค่ะ One passion fruit นะคะ. No, no plastic bag. No, no plastic bag. Just yeah. My. Yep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
이런 거 사 먹는 게 남는 거야. 술이 막 카오산로드 이런 데 가면 보통 막 작은 거 100, 큰 거 120 이렇게 하잖아, 길거리에. 과일 20, 주스 20. 와, 이런 게 좋죠. 몸에도 좋고. 태국은 이런 일회용품을 진짜 많이 쓰는 거예요. 아, 저는 passion fruit 오렌지보다 맛있더라고요. 근데 밤늦게 나가면 이거 50바 달러예요. 그 사람들도 밤에 나와서 관광객들 상대로 팔아야 되니까 비싸게 팔아야겠죠. 잘 익었다. 경찰 아저씨들은 이런 뭐랄까 위험도 보여야 되지만 더운데 왜 저렇게 한여름에도 저렇게 반발 제복이 없나?